자, 오늘은 리안리 람보르기니 에디션 케이스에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냉식 시스템 조립을 할 거고요. 제가 일전에 뚜따 영상을 올렸었죠. 그, 바로 그 조합입니다. 이미 CPU는 9900X가 뚜따가 돼서 장착이 되어 있고, 그 위에 라이젠 다이렉트 히트싱크에 워터블럭이 조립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를 장착을 해주겠습니다. 메모리는 지스킬 트라이던트 Z5 네오 RGB 메모리고요. 16기가를 총 2개를 장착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SSD는 SK 하이닉스 p 4 1 1TB의 M.2 NVMe SSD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에즈락 X670E 타이치 메인보드에 CPU와 메모리, SSD를 장착을 해서 준비해 줍니다. 이제 케이스에 메인보드를 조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수냉을 할 거라서 메인보드를 한 칸만 위로 올려서 조립을 해주겠습니다 하단부 라디 쪽이 살짝 간섭이 있을 수도 있어서 스탠드 부 위치를 다 위쪽으로 조정을 해서 조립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메인보드를 조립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케이스를 조립을 해주고요. 자, 그래픽카드의 블럭을 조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는 ASUS RTX 4090 터프 모델이고요. EK 워터 블럭을 조립을 해줄 겁니다. 우선 그래픽카드의 순정 쿨러부터 탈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블럭에 써멀패드를 부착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써멀패드와 써멀그리스를 부착하고 워터블럭에 조립해 줍니다. 그리고 후면에도 소멀 패드를 부착해 줍니다. 이게 지금 액티브 백플레이트라서 후면부도 워터블럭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후면부에도 소멀 패드를 부착을 해 줍니다. 그리고 GPU 코어 부분에 소멀 패드를 부착하고 덮어 줍니다. 자, 이제 o l 1 d 전용 디스트로 플레이트를 조립을 해 주겠습니다. 자, 이제 라디에이터를 조립을 해 주겠습니다. 하단도 조립해 주겠습니다. 자, 이제 파워를 장착해 주겠습니다. 파워는 맥셀리트 듀크 1000W 80 플러스 플래티넘 파워입니다. 메인보드에 24핀 리안리 스트리머 플러스도 장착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리안리 스트리머도 장착을 해줍니다. 자, 이제 워터블럭을 조립해둔 그래픽 카드를 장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순행 배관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배관은 블랙 배관이고요. 배관은 제가 미리 밴딩을 다 했습니다. 그다음 CPU 쪽 라인을 연결을 해주고요. 그리고 GPU 쪽 배관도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조립을 마무리해 줍니다. 자, 이제 냉각수를 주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냉각수는 클리어 타입의 냉각수입니다. 노란색 컬러를 넣으려고 했는데, LED가 있으니까 클리어에 노란색 LED를 맞추는 게더 괜찮을 것 같아서, 클리어 타입의 냉각수를 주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Nightmares in my head, I fear that the thoughts build up until I can't hear. That my mind fills up into a creature and it haunts me somewhere much deeper. Anxiety filling up every space, no privacy. And silently, it could build and build until you finally see. Whoa, it's taking over, damn, no closure, moving closer. No exposure, I just wanna be a loner. Uh, some can't stay sober looking over all their shoulders. Like moving boulders just to get out of the home, it sucks. I've had enough, I don't wanna feel the stuck. Under the rug, all my problems. Shove. I got nightmares in my head. I fear that the thoughts build up until I can't hear. That my mind fills up into a creature and it haunts me somewhere much deeper. I got nightmares in my head. I fear that the thoughts build up until I can't hear. That my mind fills up into a creature. And it haunts me somewhere much deeper. I've been feeling weird, I can't seem to focus good enough. Nothing's really clear. Sometimes it could be a little tough. I just need to feel like the end's inside for me.